어, 비가 조금씩 내리네. 오늘은 서울로 가야 되거든요. 서울에서 제 스폰서 중에 두 곳이 오늘 선수들이 다 모이는 날이라 가지고 공교롭게도 오늘 딱 월요일날 제 휴무날 점심에 첫 번째 소속팀의 약속이 있고 저녁에도 이제 회식이 있습니다. 회식 겸 선수들 얼굴 보고 뭐 이번 시즌에는 뭐 어떻게 활동하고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자리인데, 하, 사람이 너무 많으면은 또 공황장애 올 것 같은데. <coughs> 와, 무시무시합니다. 무시무시해. 안녕하십니까, 장초지입니다. 지금 저는 서울을 가고 있거든요. 오늘 제 스폰서 중에 두 곳이 공교롭게도 오늘 회식이에요. 둘 다. 뭐 회식 겸 선수들 만나면서 뭐 새로운 선수들도 소개하고 얘기하고 얼굴 보고 그런 자리인데, 그 브랜드 두 곳이 일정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로 가는 중이고, 날씨가 지금 굉장히 비가 엄청 쏟아지네요. 이번 주에 계속 비가 잡혀있는데 이 빠지 단도리를 해야 될 시기에 이 와중에 저는 이제 빠지가 걱정이 되네요. 비가 너무 많이 오면은 또 정리해야 될 것도 정리해야 되고 뭐 단도리 할 것도 단도리 해야 돼가지고, 일단은 저는 지금 서울로 가고 있고, 오늘 가서 이제 선수들 오랜만에 보고 인사하고 뭐 얘기 나누면서 맛있는 밥도 먹고 그러고 올 것 같은데, 어제 제가 유튜브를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또 구독자가 그 사이에 몇 명이 늘었어? 한 세 명이 더 늘었어요. 아주 흡족하고 있습니다. 네. 그전에는 한 이틀에 한두 명씩 이렇게 생기거나 했는데, 이제는 조금씩 이제 구독자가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아, 노력의 결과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진짜 힘들거든요. 맨날 일하고 집에 와서 육아하고 애기 이제 재우고 그 다음에 영상 편집하는데 영상 편집이 한 세 시간 정도 걸려요. 넉넉 잡아서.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도 계속 하는 이유는 구독자가 이렇게 조금씩 생기고 또 요즘에는 이제 댓글로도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이제 계시고 영상 재밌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멈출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도 뭐 영상을 재밌게 봐주신다고 하니까, 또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빠지에 대한 인식도 많이 좋아졌어요. 빠지 자체가 되게 가기 조금 부담스럽거나 뭔가 일하는 사람들이 조금 양아치 같다거나 이런 인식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일반 분들에게는. 근데 막상 빠져오면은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요즘엔 또 시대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직원들도 다 되게 착하고 순수하고 어, 정말 열, 열정이 넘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희 사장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빠지 자체가 굉장히 소프트합니다. 부드럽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빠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또 그리고 그런 분들이 계세요. 어, 진짜 할 거 없어서 뭐 빠지에서 뭐 여름에 일하고 뭐 겨울에는 뭐 하는 거 없이 뭐 노가다 뛰고 뭐 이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저는 대기업에서도 일을 해봤고 여러 회사에서 이제 일을 많이 해봤는데 거기보다 훨씬 좋습니다. 여기 오기 전에도 다른 데서 이제 스카웃 돼가지고 돈 많이 준다, 뭐 너 쉬고 싶은 날 쉬면서 집에서 일해도 된다, 이런 회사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포기하고 이렇게 땡볕에 여름에 힘들게 빠지를 선택한 이유가 일단은 제가 즐거워요. 제가 즐겁고 손님들이 즐거워하는 모습 보면은 나름대로 이제 거기에 대한 뿌듯함도 느끼고, 수상스키나 웨이크보드를 이제 지도를 하면은 또 그거에 대한 손님들의 이제 그 성취감 그런 거를 같이 느낄 수 있어서 어, 일석이조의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돈, 돈은 많이 벌지 못하지 않냐, 어, 굶어 죽지 않을 정도는 벌어요. 물론 뭐 대기업 다니거나 그 전에 회사에 있으면서 막 받은 거에 비하면 많지는 않지만, 그리고 제가 이제 아이가 한 명 있잖아요. 아이 먹고 싶은 거 사주고 그 다음에 사고 싶은 것도 충분히 사줄 수 있는 여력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름에 빠지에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뭐 겨울 되기 전에 한 달 쉬었다가 겨울에는 이제 스키 지도자 겸 어 뭐 심사위원도 하고 있고 자격증 발부하는 심사위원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스키 선수로도 활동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겨울에 삼 개월 활동하고 또 다시 한 달 쉬고 빠지에서 일하는 이런 루트예요. 근데도 일반 회사원보다 돈을 많이 벌어요. 음, 절대 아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제가 그 전에 대기업 다니거나 회사 다니면서 어, 이 회사에 대한 서열 관계라던가 그 다음에 뭐 직장 상사와의 그런 관계 이런 게 사실 되게 불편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직장 상사분들이 이제 그 뭐라 해요, 싸바싸바 뭐 이런 게 너무 눈에 보여가지고 아 저는 그런 게 너무 싫더라고요. 이 자기 소신대로 일을 하면 좋을 텐데 그런 것들이 없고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듯한 느낌을 받을 것 같아서 저는 그래서 단호하게 이제 퇴사를 했습니다. 그때 이제 대기업 퇴사했을 때 결혼을 앞두기 전이었거든요. 그 장모님 장인어른도 어, 티는 안 내셨지만 되게 아쉬워했던 것 같고 저희 집안 쪽에서도 어, 미친놈 소리 들었어요. 근데 거기서 일을 하면서 그 받는 스트레스는 아, 말로 표현을 못합니다. 제가 술을 진짜 안 먹거든요. 술을 아예 안 먹어요. 몸에 안 받아서. 그래서 그때 제가 얼마나 힘들었냐면은 여자친구, 지금의 와이프죠. 와이프한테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우리 술 마시러 가자. 그래서 맥주 오백 씨씨를 먹고 나서 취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 정도로 힘들었어요. <coughs> 근데 지금 일을 하면서 그런 스트레스는 이제 없고 매일매일 즐겁게 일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또 사장님도 그렇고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 너무 좋아서 매일매일 힘내려고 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 때문에라도 더 힘내려고 하고 있고. 아, 아무튼 이- 지금 이 얘기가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서울 가가지고 오늘 스폰서 선수들 모이는 자리에 가서 맛있게 먹고 이렇게 즐기고 그리고 인사도 나누고 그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뭔지. 자, 이제 첫 번째 스폰서인 스키복 브랜드 피닉스 장소에 거의 다 와갑니다. 피닉스 브랜드는 저희 국내 스키 선수들 중에서 어, 딱 여섯 명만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 저 포함해서 다섯 명이고 여자는 한 명 해가지고 총 여섯 명입니다. 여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선수들이고 현직 demonstrator도 있고 전직 데몬 이렇게 해가지고 저 포함해서 총 여섯 명이에요. 피닉스 브랜드는 어, 스키 브랜드 중에서 가장 들어가기 정말 정말 힘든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거기 이제 제가 천운같이 어, 재작년에 이제 성적이 좋아서 들어가게 됐습니다. 뭐 그 다음부터는 뭐 성적이 뭐 그렇게 좋진 않지만 어, 그래도 이제 피닉스에서 제 그 잠재력을 믿어주시고 계속 협찬을 해주고 계세요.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어, 선수들 다 모이는데 맛있게 점심 먹고 재밌게 얘기 나누면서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브랜드, 브랜드가 아니죠. 스키샵, 국내 최대 규모의 스키샵인 봄내 스포츠 선수들이 스물세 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정말 많은 선수들이 이제 소속되어 있고 전국 대회에서 다 우수한 성적으로 상위권에 머물러 있는 선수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봄내 스포츠로 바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